김포 사우동에 위치한 신머이 쌀국수.
이렇게 나오네. 어, 깜짝이야, 내 얼굴 나왔어.
그냥 손으로. 네. 네가 먹어봐. 어서 먹어도 돼. 소스가 있다 밑에.
그래야 매워.
연남동 고객 언니는 또 우리 오빠를 좋아해요.
네.
이 세트야, 이렇게. 세트.
예.
얘 이름이 뭐예요?
칼칼
해삼.
등뼈
야, 이거 잘 나가겠다. 피시 소스 맛이 나.
응?
음, 나는 매운 게 낫다. 확실히.
나도 매운 게 나은데? 그렇게 많이 맵지가 않아서?
나도 먹어.
그냥 괜찮았을 것 같은데.
음, 맛있다. 약간 시원해.
해산물 들어가서?
음,
그 소스를 뭘 넣어가지고 먹으려고 그런 거 아니야?
야, 맛있네.
그리고 고기 소스가 되게 야들야들하네.
어떻게 이렇게 했지?
그러니까 완전
고기를 잘 삶았다.
이거 중국집 가면
중국집 가면 생각이 안 나.
그러니까.
진짜 뭐야?
뭐다?
가족이에요, 가족.
아니야. 청국장 빨리 만들어.
피시 소스 맛있네.
어느 거 이제 주신 거야?
야, 고기 진짜 맛있네.
나머지는 아빠가 다 알아서 하고.
아,
나 이것도 괜찮은데? 매콤한.
하나야, 너무 조용히 먹는 거 아니야?
응? 너무 맛있어.
어, 말 시키면 안 돼?
배고팠다.
응.
이거.
그지?
음,
시원하지, 국물이.
음. 시원한 맛. 이거 술 먹고 쑥, 그치? 해장할 때 먹어봐.
이 테스트는 조심해야 돼.
어제 몇 시에 다 헤어진 거야?
울산, 딱 있어.
어렸을 땐 대부분 귀엽지 않아요?
얘는 씩씩했어.
어.
그래서 우리 병원에 있다니까. 우리 병원에. 우선 사우동 들렸다. 걔 봐봐. 한 조각 뜯었을 거야, 쟤 분명히. 그럴 사람이 아니거든.
알람 딱 듣자마자 일어나는 사람.
그 KT 부사장이고 한 사람은
언니,
너무 너무 세지 않고 어, 내 입맛에 맞아 얘가.
구하면 오일로.
오일로 오일로.
그럼 나을까?
아, 얘 너무 귀엽다.
네, 비빔.
에휴, 이게 희한 한번 먹어보자. 무슨 맛.
이제 뭐 돼지 뭐라는.
매워 갈.